매우 광활한 공간이 펼쳐집니다. 이 차는 이제 제 차입니다. 제가 오늘 보러 온 차량은 바로 이 렉스턴 투입니다. 무려 제가 이백만 원을 드리고 사기로 했는데요. 왜 이렇게 오래된 이천팔 년식 렉스턴 투를 이백만 원이나 주고 사는지 한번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제가 이 렉스턴 투를 이백만 원에 사는 이유는 왠지 이백만 원 이상 팔 수 있을 것 같아서예요. 당연히 그렇겠죠? 저도 돈을 벌려고 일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일단 중요한 거는 알엑스 세븐이라는 굉장히 좋은 등급을 가지고 있고요. 에이더블유디 상시 사륜 모델이기 때문에 굉장히 쓸모있는 차량이 될 거예요. 물론 단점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테일 램프 쪽이 좀 깨져 있다든지 이렇게 좀 긁혀 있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근데 뭐 쓸 수 있나요? 이천팔 년도에 산 건데. 당연히 저는 이런 부분은 존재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뒷범퍼 좀 까져 있고 좀 까져 있고 조금 깨져 있습니다. 타이어는 이천이십삼 년 사십삼 주에 교체를 하셨기 때문에 이 년이 되지 않은 타이어로 상태가 상당히 좋아요. 이천이십삼 년 사십구 주차 거의 이천이십사 년 초반대 교체하셨겠죠? 완전 거의 새 타이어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요것만 해도 비싸겠죠. 발판 너무 좋죠? 발판이 있어주면 애기들이 타도 좋고 캠핑에도 좋고 큰 에스유브이에는 반드시 있어주는 게 좋아요. 요런 부분 마음에 들었습니다. 끝내주는 거는 이 엄청난 <laughs> 트렁크 공간입니다. 진짜 말도 안 되게 넓어요. 진짜 요것만 접으면 그냥 차를 집으로 쓰셔도 돼요. 이백만 원에 집을 샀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깔끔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심지어 썬루프까지 있어요. 장난 아니죠? 가죽의 질감에서 굉장히 고급 가죽을 썼다는 느낌이 들어요. 누가 봐도 이건 아, 최고의 차다. 지금 최고라는 거 아닙니다. 그때 당시에 최고였다는 거예요. 가죽 질감 상당히 괜찮고 상당히 깔끔하죠. 차가 이런 작은 먼지 외에 지금 더럽지 않잖아요. 현장에서 썼던 차가 아니라는 겁니다. 접어서 보여드릴게요. 매우 광활한 공간이 펼쳐집니다. 이렇게 열면 시트가 하나 더 나와서 칠 인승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데 많이 사용하시지 않았던 것 같아요. 굉장히 쉬고 싶어질 때 뒷좌석을 reclining 할 수 있습니다. 차박용으로 아주 훌륭한 차량이라는 게 바로 이런 부분에서 나옵니다. 이번엔 운전석 쪽인데요. 운전석 쪽에도 옛날 이씨엠 룸미러 들어가 있는 거 확인 가능하고요. 요 정도면 깨끗한 거죠, 솔직히. 그리고 옵션 상태도 나쁘지 않아요. 이 오토 에어컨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고 핸들에도 상당히 많은 리모컨 버튼들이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이 당시에는 최고의 옵션 사항이었기 때문에 들어가는 거고, 고풍스러운 우드 그레인이 박혀 있어서 가죽의 해짐이 별로 없죠. 상당히 고급 자재를 썼다는 증거가 됩니다. 열선 시트까지 들어가지고 있는 모습. 혹시 새 차로 뽑으신 거예요?
네, 타고 네, 저희만 계속
아, 지금까지 그럼 쭉 타신 거예요? 아, 그래서 이렇게 깨끗하구나.
아, 안,
아, 렉스턴 중에 이렇게 깨끗한 차가 별로 없거든요. 트렁크가 엄청 깨끗해서 깜짝 놀랐어요. 보통 현장을 타시는 분들이 많이 타시는데 요거는 그런 것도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냥 그냥
그죠? 일반 승용으로 그냥 타신 거죠.
네, 저 하이패스는 그냥 네, 그냥 저 차에 아예 있어가지고.
기계는 그냥 그대로 쓰는 게 낫겠네요. 빼면 찢어지니까. 기다려서 돼지꼬리 없어지면, 어우, 소리도 좋은데요? 주행거리 십만 오천.
어, 생각보다 퀄리티가 너무 좋아서 이걸로 차박 다녀야 되나? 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전동입니다. 전동. 사이드 브레이크가 전동식이에요. 진짜 얼마나 많은 옵션들을 넣었는지 완전 풀옵션으로 구매하셨네요. 이때 당시에 이 차였으면 거의 팰리세이드 이상이죠. 확실히 단단하고 힘이 막 느껴져요, 차에서. 오, 하체도 생각보다 짱짱한데요. 이 정도 하체 상태면, 야, 렉스턴을 타고 오랜만에 돌아다니니까 기분이 너무 좋은데요. 진짜 오래된 명차를 타니까 우리나라에 올드 카가 있었다면 이런 게 올드 카가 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 정도로 어, 정말 명차입니다. 거짓말 아니에요. 저 이런 걸로 거짓말 안 합니다. 전 이런 거짓말을 안 해도 수많은 고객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잘 팔 수 있어요. 좋은 건 좋다, 안 좋은 건 안 좋다 이렇게 말하는 성격이에요. 아시겠지만 일단 가장 좋은 거는 담배 냄새가 없다는 거. 쾌적하게 너무 좋은 공기 냄새만 난다. 출력 좋고 브레이크 좋고 그냥 잘 달리고 잘 멈추는 그런 차다. 일단 차체가 높다 보니까 확실히 사람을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보는 느낌이 들잖아요. 셀토스도 위에서 <laughs> 아래로 내려다봤어요. 이 느낌이 너무 좋은데요? 렉스턴 아주 훌륭한 차다. 이 렉스턴으로 한번 재밌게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제가 <laughs> 렉스턴을 타고 이렇게 만족할지 몰랐어요. <laughs> 진짜 차 많이 타봤는데 렉스턴 최고.